두 발이 묶인 듯 멈춰버린 시간 속에 뜨거워진 숨소리 널 바라보고 있어. 가까워지려 하면 할수록 자꾸 멀어지는 기분이 들어. 나를 밀어내지 말아줘. 우리 물 위를 떠다녀 백조가 모두가.
어.
잘 잤어?
일어났어? 어. 어. 저거 왔다. 뭐? 낮에 마켓박스 요청한 거.
소원 수리함이 있어.
야, 뭐 먹고 싶어? 육회 잎새주 복분자 맥주.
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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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어, 뭐야?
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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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탕탕!
야, 육사시미, 육사시미.
야, 이거 뭐야?
육회, 육회, 육회.
와, 미쳤다. 어떡하지? 음, 음, 음.
아, 바다가 근처여갖고 오징어도 있고 자갈치도 있어.
나는
이거 일단 다, 다 치워줘, 과자만.
아, 오케이.
어우, 추워, 추워.
아! 아!
짱구 하나만 던져줘. 내 거 하나, 네 거 하나.
오케이.
나 짱구 가자. 우리는 딱 열심히, 응?
아니 근데요.
여기다 밥하라고요?
아니 근데요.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다 밥을 하면은 몇 인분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잠깐만. 근데 밥은 여기다가 하는 거 어떡할 거야?
밥은 너무 많아가지고 얘가.
그러면 우리 장작 패야 되니? 그러면 우리 장작 패야 되니?
오!
그러면 우리 장작 패야 되니?
장작 패는 거 재밌지? 장작 패는 거 재밌지?
그래, 장작 패자.
우리 본문이 뭐야?
어?
우리 본문이 뭐야? 뭐야? 그냥 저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어. 일이 제일 많은데?
아니지. 살짝 땡땡 치했어.
아니, 쌀을 해야 되잖아, 지금.
쌀을 해야지.
내가 그럼 냄비에다 할게, 그냥.
해야지. 그치, 밥이 있어야지. 근데 코펠밥은 너무 작아. 그거보단 조금 더 큰 게 필요해.
장작 패는 거 재밌지?
그래, 장작 패자. 아공이 팀이야지. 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방에 살짝 들어가 볼까?
그, 그래, 그렇게 해볼까?
어.
불이 가는 길이 있어요.
응, 응.
그걸 고래라고 해요, 고래.
잘해.
Good point.
아니, 아니, 들어갔어, 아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럼 저, 저쪽으로 가자, 저쪽.
일단은 밥을 해야 되니까.
Let's get lit, everybody turn up. Hey, 에이치 원 분위기 띄워. 시간 없어서 burn up. 누가 지지 않아 다 저리 치워.
잠깐만 검색해봐야겠다. 냄비밥. 들어와, 들어와. 냄비밥.
우리 역할이 그거네. 응원단장.
냄비밥 하려면 밥을 불려야 된다는데? 밥을 불려야 된다는데?
아, 근데 안 풀려도 돼.
그럼 안 익을걸?
형 가위 한 번만.
가위?
저거 잘라야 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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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좋다. 들어. 좋다. 들어.
뭐 하세요?
예?
뭐 하세요?
예?
불 안 가져오세요?
불이요?
네.
아, 지금 당장 불이 없는데?
가서 불 갖고 오세요.
아니, 지금 불을 어떻게 가져올 수가, 아니, 아니, 불을 가져올 수가 없어요.
아공 선생님한테 지금 배우고 있어요.
예.
아공 선생님한테 배우고 있어.
아고 형한테 장작을 패는 걸 배우고, 배우고 있는 거야.
네.
오.
이게 거의 이 정도 크기는 쉽지 않아요.
예.
네, 네. 밥 씻어 오세요. 네, 네. 밥 씻어 오세요.
아, 예, 예.
아니요.
세 번 씻으시면 돼요.
예?
세 번.
세 번?
한 번 씻어서 버리고, 두 번 씻어서 버리고, 세 번 씻어서 버리고.
예.
아, 물 저기서 씻어야 돼.
저기서 씻으면 돼요.
아, 물 저기서 씻어야 돼.
저기서 씻으면 돼요.
어, 찬물 안 나, 따뜻한 물 안 나와.
여기 따뜻하면 잘 안 나와. 아, 좀 일 좀 해라, 좀.
설거지 할 때 저기서 했어. 이거.
아, 이제 일을 안 하려고 그러네. 그 뭐야?
아니, 아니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또? 아니, 아니, 아니야.
어.
뒤에 가서도 봤어, 불을 가져오려고.
근데 아궁이 팀 배우고 있었어.
과자 타임 좀 가지고
응.
먹고 빨래.
어. 맛있다.
딱 세 개만 더 먹고 할까?
<laughs>
아, 이거 꿀 빨고 있었어?
아니, 설명 듣고 있었어, 선생님한테.
근데 아궁이 팀 배우고 있었어.
그거 봐, 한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참나.
끝났어?
이제 해야 돼.
과자는 그건 먹고.
응.
우리 불 필요한데 지금 불이 없어가지고.
그거는 그 걔들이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걔, 걔들이 너네 핑계를 대더라고.
우유랑 뭐 그런 거 해야지.
여기 와서 갖고 와야 되는데 너네가 아직 배우고 있어가지고 못 한다고.
우리는 아궁이 하는 거고 거기는 그거 알아?
아, 빨리 해! <laughs> 추우니까. 아, 먹지 말고.
장갑 가져요, 장갑. 장갑 가져요, 장갑.
하라니까 또 하기 싫네.
아, 애들 일 안 해! 아, 애들 일 안 해!
이제 네 차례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가 물 버리고.
응.
들어봐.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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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잡아야지.
괜찮아. 안 해보자.
안 해, 안 해봤어? 살 찢는 거?
에이, 안 해봤어.
아이,
요즘 전기밥솥 와서 그냥 대충 집, 집어넣으면 다 돼.
그럼.
다 그냥 알아서 할게.
이해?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어. 어디 있어요, 번호?
아, 안에, 주방에 있어요. 아니면은 밥 안 불릴 거면 냄비 위에 돌 올려놔야 돼.
어, 어.
냄비 위에 돌 올려놔야 돼.
어, 어. 이거 올려놔. <laughs> 맷돌 올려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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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유, 냄, 냄비 깨져.
어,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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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큰데? <laughs> 너무 큰데? 형, 뭐해? 아니 원래 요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거야.
그걸 왜 그렇게 둬? 이거 압력 때문에 두는 거야, 돌을.
압력이 뭐 위에서만 되는 줄 알아?
돌 이렇게 두는 거잖아.
내 말이 맞잖아.
그게 아니라 돌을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니 아니 어디다 둬도 상관없긴
무슨 말이야?
어.
한데 보통 이만한 돌을 누가 손잡이 위에다가 올려놔.
그러면.
돌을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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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해주는 거야.
어. 너무 작아. 이게 지금 무게가 되기 때문에.
아 그냥 기현이가 하는 것처럼 해도 상관없잖아.
어. 압력 때문에 내가 일부러 큰 돌 갖고 왔어.
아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는 걸 처음 봐서 그래.
어이구.
그 처음 본 대로 해 그냥 되니까.
아이고, 야, 야, 밥에 들어가려고 그런다. 흙.
오! 와우! 와우!
저쪽을 보고 오자. 어.
아, 이거 망치 무겁다. 망치래. <laughs> 도끼 무겁다. 원래 이렇게 잘 안 깨지는 거예요?
어.
형이 잘하네.
보일러가 참 좋아.
어.
예, 갬성 있잖아요, 형. 오!
잘 맞았어.
감을 잡았어. 딱 가운데 선이 보이죠, 형? 티본 스테이크처럼.
어, 약간 고기 살처럼 생겼, 장조림처럼 생겼어요.
어.
고기 살처럼 생겼, 장조림처럼 생겼어요.
어. 오! 오!
다 됐어.
다 됐어.
야, 타 냄새 나는데? 야, 타 냄새 나는데? 타 냄새 난다고.
한번 적어볼까?
타 냄새 나는데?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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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밥 염라대왕. 우와 이거 밥 염라대왕. 한번 봐봐.
뭐 색깔 왜 이래?
그니까 나도 그게 궁금해.
저기 맨밥을 했는데 카레가 나왔어요. 왜 그러지?
탄내가 나?
지금 혹시 물에 카레 탔어?
어?
물에 카레 탔어?
물에 카레를 탔냐고?
한번 볼래?
어.
보여?
왜 그래?
도저히 우리의 상식으로는 할 수 없는 밥이야.
너무 아깝다.
아, 우리 하기 힘들어.
근데 중요한 건 아무것도 완성이 안 됐네.
라면 내가 끓일게.
내가 금방 할게. 참치도 넣어?
다 넣어.
조수 부른다. 너무 맛있어? 그것만 있어도 밥 먹을 수 있어?
끝났어. 예, 반찬 하지 마 이제.
어, 이제 그만 반찬 하지, 뭐 하지 마.
꼬리 먹어?
꼬리 안 먹지.
션우 먹어. 션우 따로 냅둬라. 그거 꼬리 두 개.
그 뒤에 장작 패시는 분 끝나시면 오세요.
가자.
잘 쉬었어 영원아.
어?
잘 쉬었어.
아이 무슨 소리야. 너 뭐 하고 있어?
좀 가져왔어. 잘게 편 거.
뜨거워.
창구이도 하나씩 주고 성우도 하나 주고.
창근아.
응.
뭔데?
뜨거워. 하나 더 해?
좀 더 해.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아내가 안 익지 않을까?
한번 보자.
너나?
이거 간 해야겠다.
간해야 돼.
응. 간 해야겠다.
간해야 돼.
응. 나도 근데 한번 먹어볼래.
먹어볼래?
응.
그냥 진짜 그냥 두 개만. 무맛.
우리가 이 소스를 만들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응.
진간장 일, 이분의 일 큰술.
응, 응. 이거는?
이거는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면은 그래도 조금만 넣을까? 이제 마늘도 없으니까.
어, 어. 그럼 세 번.
설탕 한 큰술, 반 큰술,
설탕 반. 참기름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아따, 스멜.
잘 먹겠습니다.
어머,
어, 주세요.
여기, 여기,
어머.
어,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진짜 웃긴 게 그렇게 항상 진짜 맛있는 거 다 해놓고 라면 같은 건 라면, 라면만 먹는다.
물이 조금 많네.
조금 조금이 아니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진짜 많아. 진짜 많아.
형 이거 전골이야.
한강이 됐네? 저수지, 저수지 라면인가? 아까 저수, 저수지 보고 왔어?
아, 라면 나 실패 잘 안 하는데.
간이 맞는데? 안 싱거운데?
형은 진짜 음식에 대해서 되게 많이 열려있다.
아, 이거 싱거운 거야? 짭짤한데?
내가 봐서 맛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너무 발달해서 그 약한 맛도 되게 세게 느끼는 걸 수도 있어. <laughs> 아, 이제 그만 먹을까?
아, 와, 진짜 날씨도 춥고 진짜 피하고 싶다. 진짜 피하고 싶다.
세 명 안에는 무조건 들 것 같아.
야, 세 명이면 충분해.
단판이고요. 오늘 이번엔 세 명.
세 명.
좀 저력이 좀 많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보드게임 해도 되고, 뭐 소화시켜도 되고.
아, 뭐든 간에 그러니까.
아름다운 이 자태 다들 힐끔거리지. 예상했던 시나리오인데 나 겁을 먹지.
아, 찝힌 사람이 선택받은 거.
아, 찝어주는 사람 먼저 들어가기, 방으로.
오케이.
연습 게임 아니고 바로다.
어, 찝히는 사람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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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라마, come on, come on, Come on.
돌아, 돌아, 돌아.
에이, 라마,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그렇지. 자, 라마 힘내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돌아, 돌아, 돌아. 머리를 흔들란 말이야. 머리를 흔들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라마, come on, come on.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그렇지.
Come on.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그렇지.
Come on.
자, 자, 자.
머리를 흔들란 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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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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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Stop, stop,
뭐야, 끝난 거야?
아, 형원이야, 이거 형원이야. 형원이 더 가까워.
창균이야, 창균이.
야, 갈라해. 둘이 갈라해. 이거 갈라야. 내가 봤을 때 갈라야.
아, 왜 이렇게 떨려 이거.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우와!
와! 와!
자,
아!
잠깐 우리 좀만 더 이렇게 벌리고 있을까?
기분 진짜 째지겠다, 야.
야, 진짜 부러워.
오케이.
어, 이 친구 twerking이 어마어마하네.
오케이, come on, buddy, come on.
오케이, 좋아.
오케이, come on, buddy, come on.
오케이, 좋아.
오케이, 돌고 돌고, come on, buddy. 오케이, 돌고 돌고, come on, buddy. 그렇지. 오케이, 돌고 돌고, come on, buddy. 그렇지. 야, 돌아, 그렇지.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돌아, 그렇지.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돌아, 그렇지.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뭐야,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눌러, 그대로 눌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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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가운데 하면 나 안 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아니, 몰라, 몰라. 그대로, 그대로. 어, 거기, 거기. 그대로, 그대로. 어, 거기, 거기.
Come on, buddy. Let's go, 라마. Come on, buddy.
그렇지.
Let's go, 라마.
그렇지.
Let's go, 라마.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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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그렇지.
어.
버리, 버리. 돌아와라, 돌아와라.
Let's go, 라마. 저, 멈춰, 멈춰. 어, 아, 멈춰, 멈춰, 멈춰. 아! 쓰리 멈춰, 정말로. 라마, 라마.
이게 나를 이렇게 지나갈 때 진짜 발로 차버리고 싶어, 진짜로.
야, 이 친구 매, 지금 매력이 있네.
야, 그러면 잠깐만. 저 그러면 피디님한테 얘기하고 괜찮으면 아이디어 괜찮으면 채택해 주세요. Let's go, buddy.
오케이, 오케이.
Let's go, buddy.
잠깐만. 야, 날, 날 세워줘. 야, 날, 날 세워줘.
눈도 꼭 감고 있습니다.
바꿔요, 자리.
노래 주세요. 노래 주세요.
I got a feel, song for real. 그래 우리가 만드는 핫.
이거 진짜 랜덤이었어요. 너 눈 감고 있기 때문에. 게임 재밌지? 너무
어떻게 두 명 가, 두 명?
가, 두 명 가자. 두 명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두 명 가자, 두 명 가자. 더. 더. 아니야.
자, 세 명 다 응원할게요.
인간 라마, let's go!
Twerk that thing. Let's get it.
아, 제일 좋아. 제일 이래, 이래 제일 좋아. 아, 제일 좋아. 제일 이래, 이래 제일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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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근데 너무 가깝긴 했어.
내 오늘부터 내 이상형 할게.
저는 여기 딱 이건데 이거? 또 마킹인데 마킹 마킹 마킹인데.
아, 제일 좋아.
아, 이거랑 제일 좋아. 아, 아, 해, 해. 아, 어이, 아, 럭키, 어, 어, 아.
나 기분 오늘 최고야.
나 너무 좋아.
나 진짜 짱이야.
야, 너 다 이겼어.
나 진짜 형 고마워.
그치?
어, 나 진짜 형이 짱이야. 진짜
맞다, 우리 따뜻하게.
아, 창균이가 나타났어.
You are crazy virus. 털고 싶은 머리 어깨 무릎 발까지.
진짜.
이젠 다 지웠겠지.
아.
어, 나 하루 종일 청소만 하는 느낌이네.
미련은 없겠지. 아직 내
술 냄새가 나네.